안녕하세요, 모다 채널입니다. 저희 채널의 첫 영상을 소개하게 되는 제품은 로지텍의 대표 모델 중 하나인 G 백이 게이밍 마우스입니다. G 백이는 여러분들도 기억나시겠지만 옛날 피씨방에서 많이 보였던 마우스 중 하나인 G 원 마우스의 후속작으로 이천십육 년 G 백이 프로디지 모델명을 가진 마우스로 새롭게 출시를 선보였습니다. 첫 출시 당시에는 생소한 이름의 센서 탑재와 기존에 잘 나갔던 G 원 마우스의 디자인과는 다른 이미지에 처음에는 인기가 별로 없었지만 점차 시간이 지나면서 저렴한 가성비, 가벼운 무게, 그리고 깔끔한 알지비 조명효과 장점으로 사용자들에게 인기가 급부상하여 현재는 가성비로서 최고의 마우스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저 또한 처음 접한 게이밍 마우스가 G 백 에스였기 때문에 G 백이 마우스를 처음 보자마자 깔끔하고 부드러운 디자인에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요. 이번 이 세대는 색상이 무려 네 가지로 출시가 되어서 개인 취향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제품의 구성품은 간단합니다. 마우스 본품, 사용 설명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간단하게 마우스의 기본 스펙을 살펴보자면 디피아이는 최소 이백부터 최대 팔천까지 지원을 하고 있으며 여섯 개의 프로그래밍이 가능한 버튼과 센서 최대 가속이 기존 일 세대 제품보다 오 정도 향상된 삼십의 센서 최대 가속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휠은 전작보다 약간은 뻑뻑한 그런 느낌이 들었으며 그립감은 전혀 불편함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G 백이는 다른 모델인 G 삼공사, G 프로 히어로 마우스와 동일한 쉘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며 기존 단색의 알지비 조명효과에서 레인보우 적용 방식을 채택하여 컬러 웨이브, 색 혼합 등 좀 더 다양한 조명 연출이 가능해졌습니다. 네이버나 가격 비교 사이트에서 G 백이 마우스를 검색하게 되면 상품명에 G 백이 아이씨로 표기되어 있는 상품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아이씨는 벌크 제품을 뜻하는 것으로 쉽게 설명드리자면 박스 포장이 아닌 비닐로만 포장이 되어 있으며 에이에스 보증기간은 일 년으로 보증하고 있습니다. 가격 또한 박스 제품보다는 저렴하지만 에이에스 보증기간이 기존 이 년보다 일 년이 더 짧다는 점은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쇼핑몰에서 다른 판매처보다 매우 저렴하게 판매되어 있고 상품명에 병행 수입이라고 표기되어 있는 것들은 가급적 구매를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요즘 알리익스프레스가 저렴한 가격과 전보다 더욱더 빨라진 배송일로 인해서 최근 많은 분들이 쇼핑을 이용하고 계시는데요. G 백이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데 국내 에이에스를 받지도 못할 뿐더러 정품이 아닌 가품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만약 제품을 바꿔서 가품으로 의심이 된다면 로지텍에서 지원하는 G 허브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연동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로지텍 코리아 공식 인증 배너가 등록되어 있는 국내 정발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을 적극 권장드립니다. 이상 G 백이 게이밍 마우스 리뷰를 마치겠습니다.